안녕하세요. 투아트입니다. 지난 시간에 최승희가 무용을 시작한 배경과 무용적 재능에 대해 살짝 알아봤었는데, 한국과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으며 스타덤에 오른 다양한 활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그녀의 가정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겠습니다. 1931년 5월 최승희는 20살의 나이에 와세다대 러시아 문학과에 다니고 있던 안막과 결혼을 했습니다. 안막의 본명은 안필승인데 대학 졸업 후 이시이 바쿠의 이름을 따서 안막으로 개명했다고 합니다. 최승희 남편 안막은 사회주의 문학운동가였는데 독립운동 혐의로 옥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본의 탄압 속에서 공연은 계속 진행은 하지만 점점 관객이 줄어들고 공연에 대한 누적되는 적자와 생활고를 심하게 겪으며 힘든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당시에 최승희는 임신 중이었는데 여러가지 문제로 인한 심신마저 쇠약해져 갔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결국 1933년 봄에 자신의 무용 스승이 계신 일본 이시이 바쿠에게로 되돌아갑니다. 다시 일본으로 돌아간 그녀는 이시이 바쿠의 공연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지냈습니다. 이시이 바쿠 문하로 재입문한 지 약 1여 년이 지난 만인 1934년 9월 20일 일본 청년회관에서 제1회 신작 무용 발표회를 가졌는데, 조선에서 지방 순회 공연을 하면서 배워온 전통춤과 접목한 그녀만의 창작 무용을 선보이게 됩니다. 그때 작품은 에헤야노아라, 승무, 검무 등을 발표하였는데 조선의 정치를 담았다는 찬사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특히 에헤라 노아라는 그녀의 출세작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최승희가 조선의 춤을 바탕으로 창작한 최초의 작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작품은 조선의 고전음악을 관현악곡으로 편곡하여 사용했으며 전통적인 한량 복장에 갓을 쓰고 경쾌하게 추는 춤입니다. 또한 이 작품은 한국 전통춤의 대가 한성준에게서 배운 태평무와 한량무를 기초로 새롭게 해석하여 애수와 즉흥성이 강한 춤으로 재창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최승희의 승무와 검무 역시 전통춤의 형식미가 살아있으면서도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전통의 현대화에 대한 상징적인 작품입니다.
이렇듯 조선의 민족 무용을 현대화하는 데 성공한 최승희의 작품은 오늘날까지도 그 천재성과 우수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 공연의 성공을 거두면서 지속적인 일본 순회 공연도 하고 화장품 광고에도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신흥영화사에서 만든 반도의 무희라는 영화의 주연을 맡아 영화 배우로서의 커다란 인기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이 사진을 보세요. 왼쪽은 최승희인데 오른쪽 남자는 누구일까요? 이 사진은 최승희가 일본과 조선에 어느 정도 인기가 있었는가를 알 수 있는 사진입니다. 1936년 최승희는 스페인 마드리드 세계 무용 콩쿠르에서 1등을 하였는데 같은 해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금메달리스트 손기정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그 당시에 이 두 사람은 억압받는 조선인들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최승희는 무용, 영화, 광고뿐만 아니라 음반까지 냈었는데 최승희의 인기가 당대 최고의 인기스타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선과 일본에서 인기스타라고 해도 피겨의 여왕 김연아만큼 인기가 있었던 아니라는 의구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 원조 한류스타가 최승희인 것이냐? 조선과 일본에서만 인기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최승희의 인기는 조선과 일본을 넘어 미국, 유럽 국가에서도 순회 공연을 하면서 세계 무대로까지 그 영역을 확장하여 진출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녀가 세계적인 무용스타가 된 이야기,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은 작품 등 최승희의 또 다른 활동에 대한 이야기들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